네, 오늘의 영상은 현재 사랑앓이를 하고 계시는 분들에 대한 리딩이에요. 어, 썸을 타고 계시거나 누군가를 마음에 두고 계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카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영상으로 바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창 상단 타임테이블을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영상으로 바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번호를 선택을 하셨으면 지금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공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일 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음, 일단 지금 짝사랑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 어, 좋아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현재 좀 헷갈리고 진전이 없는 경우라면 어, 내가 계속 이렇게 그 사람을 좋아하고만 있어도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한 갈등이 현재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 일단은 이 카드를 보시면 상대방 분이 약간 우월감이 있는 상태인가 봐요. 음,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분도 어느 정도는 알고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어요. 어, 이미 고백을 했거나 좋아하는 감정을 들켜버린 상황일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그 상대방 분의 좀 이도저도 아닌 애매한 행동으로 조금 불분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전까지는 좀 진전이 없는, 그리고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관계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만족할 만한 기대와 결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이 월드카드 역시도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관계, 그리고 애매한 상태다라고 하는데요. 그분은 여러분이 좋아해주고 있는데 사실 고마울 줄도 모르고 아주 자신만만한 그런 상태라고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조금 조급함을 덜어내시고 지금 발전이 없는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더 끌고 가야 할지 아니면 그냥 단념을 해야 할지를 망설이고 계실 수도 있겠죠. 어, 여러분, 그 사람에게 너무 잘 보이려고 음, 좀 너무 많은 노력은 하지 마세요. 그분 어쩌면 음, 어장관리를 좀 하고 있는 중일 수도 있다 그러거든요. 자, 이 카드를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어, 진실을 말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분으로부터 어, 과도한 기대는 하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감정이 진실이다 하더라도 그분은 감정을 속 시원하게 드러내지 않고 계산적으로 질질 끌고 있다는 그런 의미의 카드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에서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 마음의 이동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별이 있으면 새로운 만남은 당연히 있는 법이죠. 지금이 좀 혼란스러운 상태라고 하시면 어, 지금보다 더 좋은 긍정적인 앞으로가 있다라고 보이고요. 지금 여러분 혼자 가슴앓이를 하고 계신다면 어, 새로운 사람을 다시 모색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게 어쩌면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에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날 가슴 졸이게 그리고 기다리게만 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내 짝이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알고 있을 거래요. 그 사람과 나의 앞으로의 상황을. 과거 사람에게 좀 얽매이지 말아야 한다. 과거의 사람에 얽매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실 때 분명히 좋은 새로운 해답이 나올 거라고 이 달 카드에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 나의 감정을 상대방이 알고도 그 감정을 이용해서 저울질하는 그 모습을 여러분들이 현재 느끼고 계신다면 그 감정을 알고도 모른 척하는 그 사람에게 더 이상은 만만하게 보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좋은 사람보다는 나에게 의지가 되는 사람을 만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셨죠, 여러분? 만만해 보이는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어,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요, 처음에는 그분에 대한 마음이 그렇게 간절한 마음까지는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뭐, 물론 감정이 있기는 했지만 약간은 좀 가벼운 감정? 그리고 상황이 만들어낸, 뭐, 처음에는 그닥 마음에 안 차는 이성이었던 걸로 보여요. 뭐 부담감도 느꼈을 수도 있고, 어, 이 감정이 내가 진짜 좋은 감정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을 것 같고요. 게다가 정리도 좀 안 되고, 이 카드는 좀 가벼운 마음가짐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감정은 그닥 간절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쩌면 썸을 타다가 잠깐 관계가 정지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데 다시 움직이기는 한다라고 해요. 약간 주춤했던 관계가 조금씩은 친밀해질 수 있다. 그리고 감정이 조금은 상승될 수도 있겠다. 정지된 관계가 움직인다라는 그런 재시동을 걸어도 좋다라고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 정지대에서 좀 발전이 없을 것 같았던 두 분의 관계가 뭐 어떠한 질투심 그리고 오기로 인해서 아, 상대를 꺾고 싶고 정복하고 싶다. 그래서 시동이 걸린다라고 해요. 음, 사실 사랑까지는 아닐 수도 있어요. 주목받지 못해서 초조하다라고도 하니까 그게 어떤 상황이든 어떤 감정이든 다 내려놓고 여러분들이 고백을 해도 될까요? 라는 그런 질문에만 집중을 해볼게요. 네, 뭐 단념했던 것에 재도전을 하시게 된다면 상대의 매력을 다시 보게는 될 것이고 감정이 되살아나서 기회를 얻고자 한다. 그리고 아직은 호감의 감정을 포기하기는 조금 이른 시기이다 라는 내용이 어, 나왔거든요. 그리고 아직은 호감의 감정을 포기하기는 이르다라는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분과 여러분을 봤을 때 여러분이 조금은 유리한 위치이기 때문에 어, 운의 흐름이 뭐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자, 고백하고 싶은 감정이 목표가 되고 그리고 그 목표는 적극적으로 마음을 전해서 상대의 마음을 쟁취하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카드를 보면요. 새로운 것에 대한 시작의 의미도 있을 뿐더러 여러분이 고백을 하게 된다면 아마도 그분에 대한 어떤 확답을 얻게 될 것이래요. 그래서 그 상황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어, 연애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나와요. 뭐 그냥 통화나 뭐 조용한 곳에서 고백을 한다기보다 맛있는 음식을 함께 먹는다거나 아니면은 속의 마음을 털어낼 수 있는 뭐 가벼운 술자리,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감정을 표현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그렇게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흐름이 좀 이번 분들에게는 만족할 만한 상황이 어, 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일단은 부딪혀 보라고 카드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달 카드를 보면 보름달이에요. 어, 이건 어떠한 변화를 예고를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부담스럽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나무로 조금 가려져 있죠. 어, 그런데 정점에 도달하고 정상에는 오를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리고 주변 이야기에 좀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데 어, 이건 어떤 의미로 이런 조언이 나왔는지는 솔직히 알 수 없지만 망설이지 않고 여러분들이 사랑을 쟁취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분과 여러분 사이에 또 다른 경쟁자가 있었을 수도 있나 봐요. 여러분이 갑자기 오기와 질투심이라는 그 현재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음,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빼앗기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적극적인 행동을 취하고자 하시는 건 아닐까라는 예측을 제가 해보게 되거든요. 자, 여러분, 그분에게 고백을 하셔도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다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상대가 먼저 알아주길 기다리는 것보다는 어, 과거에 우리는 안 될 수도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셨다면 이제부터는 좀 움직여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이 번 뽑으신 분들 예, 아니요 이런 확신을 꼭 받으세요. 그러면 흐름이 굉장히 좋거든요. 자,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삼 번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음, 일의 전개가 빠르게 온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마음을 열 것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상대방은 어쩌면 여러분들이 고백을 하기 전에 이미 여러분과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가 생겼다. 그리고 이미 썸을 타고 있을 수도 있어요. 뭐 굳이 고백을 따로 하지 않아도 우리는 썸보다는 조금 더 가까운 사이일 것이라는 거죠. 음, 하지만 그분과의 성격과 행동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나에게 그닥 자사감이 있지도 않고 또 무언가 자꾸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지 않아도 그분이 여러분에게 먼저 들이대실 것 같긴 하거든요.
그분과의 감정은 이미 시작이 되었대요. 우리 이제 사귀자, 뭐 이런 이야기는 오히려 상대방 분에게 먼저 나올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지금보다는 더 친근한 그런 친근함을 느끼게 될 것이고 아마도 마음을 나누기도 하시겠죠. 그리고 관계가 이전보다는 확실해질 수도 있겠고요. 이 카드도 바로 아까 첫 번째 Knight of Sword, 이것도 같은 카드거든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먼저 그분이 마음을 얻고자 하실 거고, 그때 여러분이 바로 응하지 않는다면 어, 또 금세 태도가 돌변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 그분과 여러분의 명확한 관계가 혹시 지금 필요하신 건가요? 뭐 우리 사귀는 거야? 아니면 썸이야? 우리 관계는 뭐지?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고 싶으신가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음, yes나 no를 대답해야 하는 상황이 된다 그래요. 먼저 고백을 받으실 것 같아요. 두 분은 이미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고 만났고 그 사람은 마음이 있다면 아마도 먼저 다가올 거예요. 그런데 그분과의 흐름을 좀 보면요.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은 그런 감정 흐름. 음. 뭐 약간의 정에 치우치지 말라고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의 기대와는 조금 다르게 어쩌면은 흘러갈 수가 있다라고 해요. 좀 다르게 흘러간다고 하는데 유혹에 이끌려서 원치 않는 관계로 달갑지 않은 상황을 보게 될 수도 있대요. 어, 혹시 이건 아주 혹시에서 제가 언급을 좀 해보자면 어, 여러분들 그분과의 감정부터 시작한 연애가 아니고 음, 몸으로부터 시작한 그런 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뭔가 분위기와, 음, 뭔가 분위기와 순간 감정에 좀 넘어가 버린 관계, 뭐 그런 걸 나타내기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자, 이 카드가 열정, 음, 이거는 여기 카드 배열에서는 사실 욕망이 강한 유혹으로, 그리고 뭐 욕정, 요런 걸로 해석을 해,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배열들로 봐서 이 카드가 사랑에 대한 감정 이전에 어, 순간의 감정 이런 쪽으로 좀 더 먼저 이끌렸다라고 해석을 하게 돼요. 음, 그리고 보호나 보살핌을 받아야 할 상황이 생긴다. 여러분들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숨을 내쉬게 되는, 한숨을 쉬게 되는 시간을 갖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슬럼프에 빠지지 않게 좀 안 좋은 상황을 자처하지 마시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음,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고백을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순간적인 감정에 너무 몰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기뻐할 수 없는 어떠한 상태가, 음, 정말 안 좋게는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것 같아서요. 다 그렇진 않겠지만 어떠한 분들에게 좀 우리의 관계가 좀 부도덕하다라고 느끼고 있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은 좀 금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사실 음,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냥 어차피 그분이 오실 거라고 하니까, 근데 먼저 고백은 하지 마시고요. 어, 그리고 그분이 고백을 먼저 해 오신다 하더라도 성적인 매력으로 다가오는 사람은 변덕도 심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리딩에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부분이 어떤 건지 좀 심오하게 잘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좀 어려우시겠지만. 자, 삼 번 리딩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네, 사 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을 할게요. 어, 일단 사 번 선택하신 분들은요, 짝사랑을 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그런 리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대방도 마음을 열어주기를 바라고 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이 절제 카드, 그리고 퀸 소드, 이렇게 현재까지는 좀 억압된 감정을 좀 가지고 있는 외로운 카드가 같이 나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생각하고 있는 그 상대방 분이요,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아직까지는 좀 다가가기에는 좀 어렵고 조심스러울 수 있다라고 해요. 그 어려움은, 어, 여러분들이 풍기고 있는 그런 분위기, 그리고 아직 관계가 조금 서먹한 사이겠다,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뭐 여러분들에게 그분도 어느 정도 마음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마음이 열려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이 절제 카드로 봐서는 아직까지는 상대도 조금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하게 돼요. 자, 이 카드는 여러분들을 또한, 여러분 또한 자신의 마음을 아직은 표현하기는 좀 그러신가 봐요. 내가 관심이 있고 마음에는 있지만 적극적으로 음, 고백을 하기보다는 상대가 먼저 좀 알아서 다가와 주게 하는 마, 알아서 다가와 주길 하는 그런 마음이 내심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양쪽이 서로 지켜보고만 있는 그런 상태이다 보니까 어, 이도저도 아닌 어중간한 상황일 수밖에는 없는 거죠. 좀 서극적인, 좀 소극적인 태도가 많이 비춰지는 관계로 보입니다. 음, 그런데 일단 여러분, 고백을 해도 되는지에 대한 질문으로 봐서는 여러분은 그 상대의 마음을 일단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질 필요가 있고, 어, 그분에게 먼저 고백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상대는 바로 아, 그래, 좋아. 우리 오늘부터 시작. 뭐 이런 결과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 이유는, 어, 이 카드는요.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과가 물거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너도 나를 어느 정도 관심 있고 마음에 있어 보이니까 내가 이렇게 먼저 고백을 하면 너가 알아서 오케이 하겠지? 뭐 그런 생각으로 갑자기 고백을 해버리시게 되면 잘 풀리지 않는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카드도 보시면 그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상황을 좀 뒷받침해 주듯이 함께 나왔어요. 어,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좀 살피시는 게 좋다. 그리고 너무 좋은 티를 많이 내면 상대하고 좀 엉뚱한 관계로 발전될 수가 있고 약간 내 자신이 좀 쉬운 사람이 되어 보일 수가 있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직은 좀 상대방분에게 너무 관심을 표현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거리를 두고 그분이 먼저 느끼고 호감 표현을 하는 시기를 조금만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거라 보여요. 음, 뜻밖의 기대하지 못한 만남을 갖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카드. 자, 여러분들이 조금만 그분에게 관계를 맡겨보시는 게 좀 더 유리하겠다. 그리고 고백하고 싶은 마음을 조금만 억눌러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여기에 달 조언 카드도 나와요. 지금의 감정을 좀 억누르시래요. 고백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아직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하거든요. 어, 상대방이 먼저 느끼고 적극적으로 먼저 띄울 때, 음, 관계는 좀 더 형, 좀 약간 좋게 형성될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좋아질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유리해질 수 있다. 그렇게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아셨죠? 사 번 선택하신 분들, 어, 좀 기다려 보세요. 그리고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어, 일단 카드가 굉장히 배열이 좋아요. 뭔가 좀 좋은 리딩이 될 것만 같은 그런 배열인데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들여서 쌓아 올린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 어, 아마도 여러분들은 상대방 분과 알고 지낸 지가 좀 된 것으로 보이고요. 시간을 들여서 좀 발전해야 하는 관계다라고 합니다. 어, 낯선 상대는 아닌 것 같고, 그, 오, 좀 그동안에 보고 지낸 지가, 어, 좀 있었고 만남도 몇 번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까지 공들이고 지내온 시간들이 앞으로 무언가, 어, 여러분들의 관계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다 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런데, 어, 왜 여태 탑을 쌓아가는 듯한 그런 시간들이 걸린 걸까요? 음, 어쩌면 서로에게 좀 적절한 관리를 각자 해왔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백을 하든 그 상대가 먼저 고백을 하든 두 분은 서로에게 일단 지금 마음이 있어요. 어, 이 카드는요, 고백을 받기도 하고 상대가 고백을 받아주기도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좀 열린 마음으로 좀 더 마음을 표현을 하신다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 카드 역시 시간 그리고 기다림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있어요. 자, 이제는 밑에 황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확고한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고백을 해보셔도 괜찮고요. 이미 서로에게 충분한 시간을 가졌다라고 보여요.
어, 마음을 이해받고 변함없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연애운이 좀 상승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얼버무리지 마시고 확실하게 행동하시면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카드도 관계가 한 단계 진전되는 카드예요. 어, 자, 그럼 여러분들이 먼저 고백을 해도 될까요? 네, 해도 돼요. 그러면은 고백하지 않고 그 사람이 먼저 고백하기까지 기다려도 될까요? 예, 그것도 기다리셔도 되죠. 자, 그분과는 좀 짧은 기간 알고 지낸 사이는 아니래요. 그리고 목표 달성을 나타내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결과는 좀 좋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게다가 여러분과 그분과의 감정은, 음, 감정이 있고 익어서 애정이 되고 또 그 애정이 신뢰가 된다. 그래서 썸을 타고 지내셨던 분들, 어, 좋은 결과 볼 수 있는, 그리고 그 결과로 인해서, 어, 좋은 데이트, 그리고 꿈꾸던 관계를 이룰 수 있다. 뭐 그냥 카드 하나하나 이렇게 다 좋은 배열만 나올 수가 있을까요? <laughs> 정말 좋은 이야기만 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 너무 다 좋다고 하니까 조금 심심하긴 한데요. 자, 마지막 조언 카드. 그리고 자, 이 카드를 볼게요. 그리고 이 조언 카드. 자, 이 두 개의 카드를 보면요. 어, 정서적으로 마음의 풍요도 있을 거지만 사실 뭔가 좀 물질적인 게 좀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팔월 정도 됐을 때 한번 기대를 해보세요. 너무 먼 것 같지만, 어, 그분과의 관계가 좋아지고 한 팔월 정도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분과 여러분의 흐름이 연애까지 발전할 수 있을 뿐더러 고백을 하시더라도 상대가 받아줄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고백을 좀 미루고 기다린다 하시더라도, 어, 그분과, 어, 이후에 이쁜 연애를 하게 되실 수도 있고, 또, 어, 여러분이 좀 보여준 그런 신뢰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어, 이후에 뭔가 좀 멋진 선물까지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대요. 아, 여러분들 진짜 부럽습니다. 자, 이쁜 사랑 받을 그런 자격이 충분하신 여러분들, 음, 리딩 너무 결과가 좋아요. 저도 기분이 좋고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오 번 리딩 기분 좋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